오빠, 너 뭐하냐?
뭐?
아, 나
아, 시끄러워.
저것도 오빠라고.
아이고, 이것도 부탁해요.
잘 끓이는데?
그만 가! 아, 진짜 적당히 좀 하라고! 아! 저 인간을 어쩌지? 그래, 사운드로 혼내줘, AK.
어? 뭐지? 어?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감 있고 리얼한 cinematic 서라운드 사운드가 상하 좌우로 공간을 채워주고 실제 상방향 스피커가 있어. 위에서 아래로 사운드가 쏟아져 내려오는 느낌이야. 이뿐만이 아니야. 영상의 움직임을 따라 그대로 사운드가 나와 실제처럼 몰입이 되고 있어. TV의 모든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동시에 구현하는 풍성한 사운드. 이게 바로 Q 심포니.
뭐, 멀쩡하네? 뭐지?
수고했어, AK.